허리만 좀 아프시고 또는 다리 저림이나 방사통이 없는 경우예요. 즉 통증이 허리에 국한되어 있는 경우인데 다리 저림이나 이제 감각 이상 같은 그런 증상이 없다면 신경 압박이 심하지 않은 경우로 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이럴 때는 비수술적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세나 체위에 따라서 통증이 달라지는 경우인데요. 앉아 있을 때보다 서 있을 때는 좀 덜 아프시고 허리를 숙이면 좀 괜찮고 젖히면 아픈 경우, 자세에 따라서 통증 양상이 바뀌는 경우는 디스크나 협착의 정도가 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자세 교정과 또 운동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재활을 통해서 개선될 수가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, 물리치료나 주사치료에 반응이 있는 경우에요. 가벼운 물리치료 또는 가벼운 주사치료 이후에 통증이 조금이라도 완화가 된다면 이는 이제 우리 몸에서 받아들이는 거고 병이 깊지 않다는 거죠. 즉 몸이 회복 반응을 보이고 있다는 신호이죠. 이때는 조금 더 시간을 가지시고 수술해야 된다는 그런 염려하지 마시고 대부분의 비수술적 치료로 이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.